부산 경남 7경주 국산 4등급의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4번 토베이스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가장 바깥쪽 10번 어메이징 풋 빨랐습니다만 안쪽에서 먼저 5번 벌마이스타가 빠르게 선두권 공략해 나오고 있습니다. 5번 벌마이스타가 선두에 나섰고 10번 어메이징 풋이 바깥쪽 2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8번 유서프가 3위로 따라붙으면서 선두그룹 3마리로 형성됐습니다. 3마신도에서 1번 동트자보이가 4위, 7번 K축제가 5위, 2번 골든이 6위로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서 4코너에 접어드는 시점입니다. 5번 벌마이스타와 최시대 기수, 바깥쪽 10번 어메이징 풋과 김혜선 기수, 안쪽에 8번 유서프와 이성재 기수, 관심권 3마리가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5번 벌마이스타가 계속해서 우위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8번 유서프가 2위로 올라서면서 5번, 8번, 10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선두는 5번 벌마이스타, 남은 거리는 250m, 안쪽 8번 유서프가 격차를 좁혀옵니다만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는 5번 벌마이스타입니다. 이제 1마시타까지 좁혀나온 8번 유서프입니다. 5번, 8번 두 마리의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면서 두 마리의 대결에서 안쪽에 8번 유서프가 역전에 성공하는데 그러나 만만치 않은 5번, 5번, 8번, 8번, 5번. 5번, 8번, 8번, 5번, 8번 유서프와 5번 벌마이스타 두 마리의 접전 속에 국산 4등급 1200m 7경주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주파기록 1분 13초 2였습니다. 우승마 평균 기록.